무시무시한 루피랑 친구들의 먹방에 당황하고 있는 알라바스타 병사 아저씨들.
いや、本当に素晴らしい。こんなにお若くていらっしゃるのに。
상상도 못했던 할아버지의 칭찬에 첩파가 좋아하고 있었을 때
飲んでると言ってるのが聞こえんのか。帰れ。お、お疲れ。あ、お帰り。
알라바스타에서는 대놓고 해군들을 무시하고 있었는데요.
よく寝た。
싸움으로 지쳤던 루피가 마침내 깨어나면서
おお、ゾロ、久しぶり。
하루 일과를 끝낸 밀짚 모자 친구들 모두 왕궁에 속속 모여듭니다.
もうすぐ夕食だから待っててくれないかい？
이가람 아저씨랑 똑같은 외모의 친구들이 당황했지만
違うのみんな。彼女はテラコッタさん。
아내였던 테라코타 씨는 삼십 년 요리 인생을 걸고 루피에게 대결을 신청하죠. 자신했던 만큼은 먹는다며 힘겨워하는 테라코타 씨. 친구들의 웃음 속에 삼십 년 요리 인생을 건 먹방 승부는 흐지부지 끝나버렸는데 테라코타 씨와 루피 중에서 승자는 누구였던 걸까요?